지장경 3편 지장보살의 전생 이야기 어머니를 구원한 효심과 공덕 전향의 힘. 안녕하세요. 쉽게 읽어주는 불교 경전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속에 평화와 지혜를 전합니다. 지난 시간에는 지장경에서 설하는 지옥 고통의 현실과 죄의 경중을 통해 악업을 경계하는 지혜를 배웠죠. 오늘은 지장보살님의 한없는 자비심의 뿌리이자 우리에게 깊은 감동을 주는 지장보살님의 전생 이야기를 함께 읽어볼 시간이에요. 어떻게 한 여인이 효심과 서원력을 통해 위대한 지장보살님이 되셨는지, 그리고 그 이야기 속에 담긴 참회와 공덕 전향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인지 지금부터 함께 그 길을 탐구해봐요. 지장경에서는 지장보살님께서 과거 헤아릴 수 없는 오랜 옛날에 두 번의 전생에서 지극한 효심을 통해 대원력을 세우셨다고 전해집니다. 이 전생 이야기는 우리에게 지장보살님의 자비심이 어디에서 비롯되었는지, 그리고 효의 정신이 어떻게 보살행의 위대한 동기가 될 수 있는지를 감동적으로 보여줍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파라문녀의 전생입니다. 과거 오랜 옛날 파라문녀는 덕성이 지극히 높고 지혜로운 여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어머니는 삼보를 믿지 않고 악행을 즐겨 하셨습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시자 파라문녀는 어머니가 혹독한 지옥에 떨어졌을까 봐 깊이 근심하며 비통해했습니다. 그녀는 어머니를 구원하기 위해 자신의 모든 재물을 팔아 부처님께 공양하고 부처님의 상 앞에서 진심으로 기도하며 참회했습니다. 그녀의 지극한 효심과 간절한 서원에 감동한 부처님께서는 그녀에게 일러주셨습니다. 어머니를 구원하려면 한량 없는 공덕을 쌓아 지옥에 회향해야 한다. 이에 파라문녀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진심으로 기도하고 정진하여 삼매에 들었습니다. 삼매 속에서 그녀는 자신이 지옥에 도착한 것을 보았고 그곳에서 죄인들이 받는 고통을 목격했습니다. 그리고 한 지옥의 왕을 만나 어머니의 행방을 묻자 왕은 어머니가 이미 업보가 소진되어 지옥에서 벗어나 천상에 태어났음을 알려주었습니다. 파라문녀는 어머니가 구원받았다는 소식에 기뻐했지만 지옥의 고통을 보며 모든 지옥의 중생들이 해탈하기 전까지는 결코 성불하지 않으리라 는 위대한 서원을 세우게 됩니다.
이 파라문녀가 바로 지장보살님의 전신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광목녀의 전생입니다. 또 다른 옛날 광목녀 또한 파라문녀와 같은 처지였습니다. 그녀의 어머니도 살생과 악행을 즐겨 하시다가 돌아가셨습니다. 광목녀는 어머니가 지옥에 떨어졌을까 두려워 부처님의 탑과 상에 지극한 정성으로 공양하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꿈속에서 한 부처님을 만나 어머니의 행방을 묻자 부처님께서는 어머니가 지옥에 떨어져 혹독한 고통을 받고 있으니 모든 재물로 선행을 베풀고 부처님의 명호를 외우며 참회하여 그 공덕을 어머니에게 회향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광목녀는 부처님의 가르침대로 모든 재물로 부처님께 공양하고 부처님의 명호를 외우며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녀의 효심과 서원에 의해 어머니는 마침내 지옥에서 벗어나 인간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하지만 태어나자마자 고통 속에서 광목녀에게 전생의 죄업으로 인해 다시 지옥에 떨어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광목녀는 크게 슬퍼하며 부처님 앞에서 제가 미래세가 다하도록 모든 고통받는 중생들을 지옥에서 구원하지 않으면 결코 성불하지 않겠습니다. 라는 대서원을 세웁니다. 이 광목녀 역시 지장보살님의 전신입니다. 이 두 가지 전생 이야기는 우리에게 효심이 보살행의 위대한 뿌리가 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자신의 부모님을 사랑하고 구원하려는 간절한 마음이 결국 모든 중생을 구원하려는 지대한 서원으로 확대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이야기는 공덕 전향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우리가 짓는 모든 선행의 공덕을 나 자신뿐 아니라 고통받는 부모님, 조상님, 그리고 모든 중생에게 돌려주면 그 공덕의 힘으로 죄업을 소멸시키고 행복에 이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장경의 전생 이야기는 우리에게 아무리 깊은 죄업이라도 진심으로 참회하고 선행을 쌓아 공덕을 전향하면 구원받을 수 있다는 희망을 줍니다. 또한 부모님에 대한 효도와 조상님에 대한 정성이 단순한 인간적인 도리를 넘어 보살행의 근본적인 실천임을 일깨워 줍니다.
사랑하는 이들의 행복을 빌고 그들을 위해 선업을 쌓아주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시대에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지장보 살행일 것입니다. 오늘 지장경 3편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지극한 효심과 공덕, 전향의 지혜를 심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지장경의 마지막 메시지, 사후 세계의 지혜와 지장보살님의 영원한 가피를 통해 우리가 어떻게 현세에서 지혜롭게 살고 내생의 평화를 준비하며 지장보살님의 한없는 가피 속에서 삶의 고통을 넘어설 수 있을지 함께 탐구해 볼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이 아름다운 지혜의 여정에 계속 함께 해주세요. 성불하세요.